하면서 이거 이십 일 해야죠. 오사, 오사 챌린지 안 할 거예요?
책임님. 오! 싸!
<laughs> 그거 안 할 거예요?
오! 싸! 근데 아침에 출근할 때 저희 이런 거 인사해요, 알겠죠?
오! 사! 그 며칠째. 며칠째입니다.
오! 삼! 진짜 예쁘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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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또 입었어?
나 이거 가져올래. 짠! 짠! 이거 언니, 이거 잠기지도 않을 것 같은데? 나 이거 가져가겠습니다. 안녕. 나 간다.
뭐야, 뭐, 이렇게 다, 다 가져가! 제가 임신했을 때 못 입던 옷을 동생이 다 가져가서 여기 놨거든요. 그래서 그 옷을 가지러 왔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
뭐야, 왜 왔어?
너가 나 임신했을 때 가져갔던 옷들 다 가지고 올 거야.
안 맞아.
아니야, 맞아, 맞아. 한번 입어보자. 입어보고 마지막 가져갈게.
이거랑
나 이거 맞을까? 나 이거 사고 한 번밖에 안 입었는데.
원피스 이거랑
또 뭐 있어? 이거까지 가져갔었어?
어 이렇게 이렇게 세 개만 입어보자. 입어보자.
나 이거 몰라. 진짜 궁금해. 아, 우리 꼬몽이 인사도 못했네. 우리 강아지들이 다 동생 집에 있거든요. 얼마 전에 수술한 몽이랑 우리 꼬꼬 잘 있었죠?
바닥에다가 이렇게 다 깔아놨어. 괜찮지?
그러니까 잘 깔아놨다 이거.
어, 빨리 입어봐, 빨리 입어봐. 기다려서 빨리 입어봐.
입어보자. 뭐부터 입어볼까? 나 이거 입어볼래. 몇 번 못 입었단 말이야.
아, 그 잠길까? 아니, 이렇게 헐렁한 바지만 입고 다니는데 입을 수 있겠어요? 살 많이 빠진 거야? 이거 보고 나오세요.
네.
몽이도 기다리는 중. 너희 엄마가 옷이 과연 맞는지 안 맞는지 궁금하니?
나 맞아.
따라라라따. 잠겨져?
응, 잠겨줘.
진짜 잠겨? 어머, 대박.
잠겨줘. 조금 힘들어. 아직 백 일 챌린지 중에서 한 사십 일 넘게 남았거든요.
에 대박. 어떻게 이게 맞아?
어때, 어때? 어때, 어때?
맞아.
맞아?
대박. 이게 지금 임신한 사람 뭐 맞나? 이거 어떻게, 와, 이거 나도 간신히 들어가는데?
아직 조금 버겁기는 한데 그래도 어때, 어때?
와, 어떻게 진짜 이렇게 잘 맞냐? <laughs>
어, 나 근데 이거 진짜 맞을 줄 몰랐어.
빨리 다른 거, 다른 거 입어보자.
진짜로. 너가 저번에 이거는 진짜 안 맞을 거라고, 이거 언니 이거 살 빼도 안 맞을 거라고 했던 거 있잖아.
아니,
그거 아까 봐, 그거 아까 봐.
어, 내가 그, 내가 그거 갖고 올게. 내 옷인데, 나도 진짜 타이트해가지고 잘 안 입는 건데, 망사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!
망사.
망사, 아, 시스루라고 해주세요. 그건 진짜 안 맞을 것 같아, 진짜로.
이거 한번 입어봐. 개봉, 파, 두두. 어머, 어머, 이거 무슨, 뭐, 이거 뭐, 이거 뭐 처녀몸매 아닙니까?
쌍둥이 엄마입니다.
어머, 어머, 어떻게 맞아, 진짜.
나 삼십 킬로그램 쪘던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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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래서, 이래서 다이어트를 하나 봐.
진짜. 그거 입고 빨리 놀러 가고 싶지.
진짜. 그러니까. 그리고 내 몸이 변하는 게 이렇게 보여진다.
아, 와, 진짜 예쁘다. 눈바디가 최고인 것 같아.
어, 눈바디가 최고야.
효실 씨 한번 해주세요. 이쪽 걸어 나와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임신하면서 삼십 킬로그램가 쪘기 때문에 몸무게 체크를 할 수밖에 없는데 딱 옷으로 나타나네.
맞아. 그러니까. 와, 너무 예쁘다.
너무 신기하다.
어.
나 이거 입고, 입고 다녀도 될 것 같아?
안 돼. 그거 내가 제일 아끼는 거란 말이야.
안 돼, 안 돼.
네.
이거 나 임신 기간에 못 입었으니까 좀 양보해.
잠깐! 이 옷 말고 그럼 마지막 테스트 한번 해보자.
어.
마지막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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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조금 더 타이트하거든, 이게? 이건 진짜 안 돼?
이거 진짜, 이거는 그때 그거 뭐지?
<laughs> 이거 진짜 거의 just ten minutes이야.
가슴 때문에 안 맞았었잖아. 장난 아니야?
<laughs> 어, 빠밤, <laughs> 빠빠밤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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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민준이 민서 등고 이렇게 돼요. 봐봐. 이거 몇 년도 노래인지 알죠? 이거 십 년 더 된 노래야. 요즘 사람들 몰라줘?
<laughs> 배 많이 들어갔어. 근데 여기 조금 아랫배 여기 조금 더 나았긴 했어.
어, 왜냐면 이건 좀 이, 여기 이해해 주세요. 왜냐면 나 지금 쌍둥이 낳은 지 백오십 일밖에 안 됐어요.
<laughs> 아, 쌍둥이요? 근데 내가 진짜 대단하다고 느껴. 진짜 애기 낳고 내가 이 몸매는 나는 진짜 나도 할 수 있겠지? 대박. 그걸 <gasps> 진짜 어머, 이게 맞아.
이게 맞아?
이거 맞으면 진짜 최종 테스트 다 통과된 거 아니야?
나 근데 아까도 분명히 말했지만 난 아직 지금 삼분의 이도 안 온 상태.
이거 아직 공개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? 삐.
우리 신제품 준비하면서 그게 많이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아, 진짜. 나 빨리 그 신상품 빨리 나와가지고 나 샘플 받으면 내가 또 나 바로 시작할 거야 또.
사실은 샘플이 나왔다.
내일 나오잖아.
나와서 내가 갖고 왔어.
뭐? 왜 나한테 연락 안 해서?
짜잔!
아, 대박! 어, 너무 예뻐, 어떡해.
짜자자자자.
나한테 말도 안 해주고 진짜.
아, 몰라. 너 빨리.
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너 이거 지금 하고 있잖아.
어, 지금 되게 적응 많이 했어. 아침에 딱 먹는 게 이제 안 먹으면 허전하고 뭔가 찾게 돼.
응. 응. 남자친구랑 헤어질 때 감정 같은 거야. 남자친구랑 헤어질 때 맨 처음에 걱정도 되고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감정 드는 것처럼 딱 그 감정 같더라고.
아, 그때? 그때 그 사람?
어. <laughs> 이.
<laughs> 진짜 이별할 때 그 느낌 같아.
어, 그러니까. 근데 두 번째.
처음에는 힘든데 갈수록 쉬워져.
맞아. <laughs> 갈수록. 근데 맛있잖아. 그 점점 맛도 익숙해지잖아.
맛있어.
그치?
맛있어. 내가 이런 주스 이렇게 오랫동안 꾸준하게 먹은 게 진짜 처음이야.
어. 그러니까 스티커 붙이면서 재밌게 하라고 하는 거고.
어, 어. 그 스티커 붙인 거 너무 재밌어.
어. 내가 이제 거의 이십구 인치 정도가 됐어. 원래 이거 시작했을 때 삼십일 인치였거든.
아, 진짜?
하여튼 이거 많은 사람들이 이걸로 좀 쉽게 정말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홀가, 홀가분해진 느낌을 다 같이 느꼈으면 좋겠다.
맞아, 맞아. 원래 이별할 땐 뭐든지 처음이 어려운 거야.
맞아.
아, 첫 주만 어렵고 그다음부터는 진짜 쉬워.
이거 한 잔 먹자.
어, 빨리 먹자.
<laughs>
나도 한 잔 먹자. 우리 이별했나.
아, 시원해. 오, 사! 나 날아갈래. 나 이거 가지러 온 거야. 더 큰 이득을 얻었지만.
생각보다 내가 빌려간 옷을 빨리 가져가게 돼서 난 너무 슬프다.
그러니까. 나도 내가 이렇게 빨리 찾게 될지 몰랐다.
내가 또 언젠가 옷을 가지러 갈 거야.
나한테 맞는 너 어떻게 가져와?
네.